조선시대에 만들어진 다섯 개의 궁궐 중 첫 번째로 만들어진 곳으로 조선왕조의 법궁이다. 한양을 도읍으로 정한 후 종묘, 성곽과 사대문, 궁궐 등을 짓기 시작하는데 1394년에 공사를 시작해 이듬해인 1395년에 경복궁을 완성한다. 큰 복을 누리라는 뜻을 가진 경복이라는 이름은 정도전이 지은 것이다. 왕자의 난 등이 일어나면서 다시 개경으로 천도하는 등 조선 초기 혼란 정치 상황 속에서 경복궁은 궁궐로서 그 역할을 제대로 못하다가 세종 때 이르러 정치 상황이 안정되고 비로소 이곳이 조선 왕조의 중심지 역할을 하게 되었다. 경복궁은 임진왜란 때 불이 나 무너지게 되는데 조선 말기 고종 때.
근정전은 조선의 법궁인 경복궁의 정전으로 다포계 팔짝 지붕의 중층 건물이다. 현재 근정전은 국보 223호로 지정되어 있는 현존하는 한국 최대의 목조 건축물 중 하나이다. 1395년 조선 태조가 조선의 정궁으로 경복궁을 조성할 때 충주를 이룬 건물 중건되었다. 경복궁 근정전 서북쪽 연못 안에 세운 경회루는 나라에 경사가 있거나 사신이 왔을 때 연회를 베풀던 곳이다. 경복궁을 처음 지을 때 경회루는 작은 규모였으나 조선 태종 10년에 연못을 넓히면서 크게 다시 지었다. 그 후 임진왜란에 불타 돌기둥만 남은 상태로 유지되어 오다가 270년이 지난 고종 4년 경복궁을 다시 지으면서 경회루도 다시 지었다. 연못 속에 잘 다듬은 긴 돌로 둑을 쌓아 네모 반듯한 섬을 만들고 그 안에 누각을 세웠으며 돌다리 세 개를 쌓아 땅과 연결되도록 하였다. 교태전은 경복궁에 있는 조선시대 왕비의 침전이다. 다른 말로 중궁전으로도 불렸다. 명칭은 주역에서 따온 것으로 하늘과 땅의 기운이 조화롭게 화합하여 만물이 생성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 1917년 창덕궁 대화재 이후 소실된 전각 봉비를 빌미로 1918년 강현종과 함께 해체되었다.